머리를 안 감아가지고 지금 똥머리를 했는데 뭔가 엄청 러프한 펌을 하고 싶어요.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붙임머리 한 상태로.
그래도 원장님 이제 구독자 많지 않아요?
네. 엄청 많은 한 2만 명?
많다.
감사해요.
진짜. <laughs> 많은 거죠?
<laughs> 근데 제 머리 펌 잘 나올까요?
잘 나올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진짜 오랜만에 하는 거니까 예쁘게 해야죠.
진짜 기대돼요.
음.
제가 사실 오늘은 영상을 안 찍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건 <laughs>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어제 펌하고 나서 지금 머리 하루는 원래 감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지금 머리도 안 감고 쌩얼이어서 영상 안 켜려 했는데 지금 병원 혼자 나와서 일하다가 셀프 시술 하는 중이었거든요. 이번에 새로 나온 올타이트 리프팅인데 이번에 나는 솔로 보셨던 분들 많으시죠? 27기 옥순이 라방에서 엄청 예뻐졌잖아요. 그분이 받았던 시술로 최근에 조금 입소문을 탔더라고요. 이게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잘 모르시는 시술인데 이제 조금 조금 알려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너무 민낯이지만 반쪽 얼굴 한 거 지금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쪽이 한쪽이고 이쪽이 안 한쪽이에요. 보통 올타이트 리프팅은 400샷 정도를 들어가는데 지금 200샷 정도를 제 오른쪽 얼굴에만 한 상태거든요. 제 입으로 말하기 좀 그렇지만 제가 하도 비대칭에 집착을 해서 되게 대칭적인 편인데 지금 보이시나요? 여기는 이렇게 가파르게 떨어지고 여기 이렇게 둥글게 떨어지는 거? 지금 제 얼굴에서 이 정도면 사실 올라갈 게 없는데 더 올라간 느낌이거든요. 이게 지금 200샷 하는데 5분도 안 걸리는데 벌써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요런 팁으로 이렇게 문지르면서 한 거여서 오른쪽 얼굴은 지금 빨갛게 홍조가 올라온 상태인데 입술도 올라갔어요, 한쪽만. <laughs> 근데 이거는 올타이트만의 효과는 아닌 것 같고 제가 얼마 전에 실루엣 소프트 실리프팅을 또 받았어요. 그래서 그 실이 들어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요 벡터 방향으로 제가 리프팅을 이런 식으로 좀 올려가면서 일부러 해줬거든요. 실이 더 잘 안착되게 하려고. 그래서 지금 한쪽 입꼬리가 <laughs> 올라갔습니다. 뭐 어제 한 머리는 마음에 들어요. 근데 감아봐야 더 마음에 들 것 같아요. 로어브 대표님 항상 감사합니다. 갑자기 머리 <laughs> 얘기하니까 당황스럽긴 한데 커트 장인이 계세요. 로어브 한남 플래그십 스토어에. 어쨌든 올타이트 리프팅은 어떤 원리냐 설명을 좀 드리자면 지금 좀 부끄러우니까 기계 비추면서 할게요. 기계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거 되게 무거운 handpiece가 달려있고 리프팅 레이저 하면 보통 제일 유명한 게 울쎄라랑 써마지잖아요. 항상 말씀드리죠. 울쎄라는 HIFU, 그거는 얼굴형, 요 오리를 빗대서 설명을 해보자면, 오리야 나와라. 자, 우리 얼굴이 이렇게 있어요. 보통 요 처진 살을 이렇게 올려주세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렇게 끌어올리는 거, 요거는 실리프팅이고요. 울쎄라는 보통 요 팔자주름 위에 두둑한 살이나 아니면 심부볼 쪽에 이렇게 좀 있는 군살, 처진 지방을 이렇게 탁탁 그 자리에 붙게 해주는 게 하이프 울쎄라예요. 그러니까 얼굴형을 군데군데 디자인해서 다듬는 게 울쎄라고요. 고주파 RF는 솔직히 얼굴형을 다듬어주진 못해요. 비싸지만 얼굴형을 다듬으려면 고주파만 하면 안 돼요. 그럼 고주파는 뭐냐? 보통 요렇게 살을 요렇게 찝어봤을 때 짜글짜글해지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피부 자체가 굉장히 얇으신 분들이에요. 얇은 피부 때문에 잔주름이 짜글짜글 지는 거를 팽팽하게 펴주는 그게 고주파예요. 뭐 말은 팽팽하게 펴준다고는 하는데 사실 드라마틱한 효과를 기대하시면 안 되고 노화를 예방해주는 효과에 좀 더 중점을 둔 적금 같은 시술이에요. 그리고 고주파는 좀 피부를 팽팽하게 펴주는 효과는 있지만 굉장히 오래 보고 가야 되는 시술이다. 근데 요거 DLTD라고 좀 열을 피부 속에 가해주는 특허 기술을 받은 장비예요. 이거는 울쎄라랑 써마지를 섞어놓은 느낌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고주파 나오는 줄이 여기 이렇게 나오는데 굉장히 높게 단시간에 피부 속에 잘 쌓여지도록 기술이 만들어진 것 같고, 하이프 장점처럼 제 얼굴 아까 반쪽 보셔서 아시겠지만 즉각적으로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통증은 제가 지금 해보니까 느낌이 써마지 같은 경우에는 진짜 엄청 뜨겁거든요, 피부가. 그리고 울쎄라는 턱뼈 쪽이 되게 아려요. 욱신욱신하고 아리는 느낌이라면 이 올타이트는 피부 속이 되게 따뜻하게 데워지는 느낌? 솔직히 안 아파요. 지금 마취 안 하고 하는데 진짜 안 아픕니다. 아무도 안 믿으시겠지만 안 아파요. 근데 따뜻하긴 합니다. 추천드리는 유지기간은 솔직히 장비 회사에서 말씀하시는 걸로는 한 달에 한 번씩 3번 정도를 해주면 뭐 1년 이상 간다라고는 하시는데 <laughs> 이거 솔직하게 그 정도까지는 안 갈 것 같아요. 제가 해봤을 때. 추천드리는 거는 한 달 간격으로 3번을 하기에는 이 말이 되게 조심스럽네요. 저는 금액도 생각을 해드려야 되잖아요. 한 달에 한 번씩 3번을 하기에는 부담스러운 금액인 것 같아요. 솔직히. 이제 항노화를 목적으로 하는 걸 생각을 해봤을 때 저는 추천드리는 게 울쎄라 같은 좀 깊이 들어가는 리프팅 레이저 장비를 1년에 한 번씩 해주시고 그 사이사이에 한 3개월? 2, 3개월 주기로 요런 올타이프 고주파랑 하이프의 중간 느낌인 올타이트를 중간중간 받아주고 그 다음에 뭐 또 울쎄라 해주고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 해주는 장비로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거든요. 리프팅은 우리 피부가 겉에서부터 표피, 진피, 지방층이 있고 스마스층이 있고 근육 이런 식으로 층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노화가 한 층에서만 진행되는 게 아니거든요. 모든 층의 에너지들이 뭐 고주파든 하이푸든 열에너지든 모든 층에 골고루 시술이 들어가면 가장 효과가 좋아요. 시너지가 좋고. 그렇기 때문에 한 층만 집중적으로 공략을 하기보다는 돌아가면서 여러 층을 공략을 해주면 항노화 효과가 가장 좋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제일 깊은 거 울쎄라, 제일 얕은 거 써마지, 그리고 중간에 뭐 굉장히 뭐 다양하잖아요, 리프팅 장비들. 근데 올타이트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이거 들여오기 전에 고민했던 게 올타이트랑 소프웨이브, 온다 이런 식으로 고민을 했었는데 그냥 이건 진짜 정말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소프웨이브 효과 너무 좋아요. 즉각적으로 잔주름 펴지는 효과가 정말 좋은데 솔직하게 이 돈이면 써마지를 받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고, 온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볼패임이 있으신 분들, 살이 없으신 분들은 지방층이 줄어드는 게 좀 민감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고, 이런 우려들을 좀 잘 충족시켜준 게 저한테는 올타이트였어요. 근데 지금 반쪽만 이렇게 된 상태에서 말씀드리는 게 좀 웃기긴 한데, 여튼 오늘은 제 너무 민낯이어가지고 진짜 제 얼굴 안 찍고 싶었는데 네, 혼자 또 기분 좋아서 찍었어요. 시술 장면은 보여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나중에 뭐 기회 되면 라이브로 보여드리든가 할게요. 마저 반쪽 얼굴 해볼게요. 이게 카메라에 잘 담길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400샷 다 들어간 상태고 이쪽도 아까 이쪽처럼 오일 바르고 문질러서 많이 붉어진 상태예요. 뭔가 아까랑 좀 다르지 않나요? 아까 한쪽 입꼬리만 올라가 있던 거 지금 좀 맞춰졌고요. 올타이트 부작용은 피부 많이 예민하신 분들은 이 오일 자체가 좀 자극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피부가 좀 너무 예민하다 하시는 분들은 의사 선생님이랑 상담 꼭 해보시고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 아무래도 좀 열 자극이 있다 보니까 살짝 붓는 느낌이 들기는 해요. 근데 제가 지난번에도 제 얼굴에 해봤을 때 사실 그 붓기가 당일이 가장 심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점점 점점 약간 효과가 좋아지는 느낌? 그게 한 달째가 가장 좋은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 3개월 주기로 3번 정도 받아주시고, 제 생각에 정말 중요한 일정이 있는데 예를 들어 웨딩 촬영이나 아니면 뭐 돌잔치 하시기 전에도 저희 병원 되게 많이 오시거든요. 이렇게 중요한 일정이 있으시다면 일주일 전에 이럴 때 받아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 시술이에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머리와 생활 이슈로 카메라를 안 켜려다가 켜본 이야기.
또 이게 얼마나 도움이 되실런지 모르겠지만 안녕. 이것도 깨끗이 안 닦아놓으면 우리 선생님들 서러우시기 때문에 닦아둬야 돼요. 팀장님 보시고 계신가요?